미니 PC 코어 i nine 팔구오공 HK 윈도우 십일 프로 십육 기가바이트 DDR four one TB 이 테라바이트 M.2 SSD 게이머 PC 포케이 HD 듀얼 WIFI 육 BT 오 점 이 데스크탑 컴퓨터 이십육만 구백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미니 PC 코어 i nine 팔구오공 HK 윈도우 십일 프로 십육 기가바이트 DDR four one TB 이 테라바이트 M.2 SSD 게이머 PC 포케이 HD 듀얼 WIFI 육 BT 오 점 이 데스크탑 컴퓨터 이십육만 구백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미니 PC 코어 i nine 팔구오공 HK 윈도우 십일 프로 십육 기가바이트 DDR four one TB 이 테라바이트 M.2 SSD 게이머 PC 포케이 HD 듀얼 WIFI 육 BT 오 점 이 데스크탑 컴퓨터 이십육만 구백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미니 PC 코어 i nine 팔구오공 HK 윈도우 십일 프로 십육 기가바이트 DDR four one TB 이 테라바이트 M.2 SSD 게이머 PC 포케이 HD 듀얼 WIFI 육 BT 오 점 이 데스크탑 컴퓨터 이십육만 구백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